오라 주님의 집에 오라. 힘든 일 주님께 맡겨 기도 주님께 기도하라. 영원히 잘 되리를. 들아 주님의 말씀 들어 모든 죄 깨끗게 해. 보라 놀라운 믿음을 믿으며 이루어지리. 믿음 순종 이 길밖에 없네. 예수 안에서 행복 믿고 순종하네. 보라 주님의 집에 오라. 힘든 일 주님께 맡겨 들아 주님의 말씀 들어 모든 죄 깨끗게 해. 주와 함께하며 주의 밝은 빛이 영광의 길로 인도하리. 주 뜻 따라하며 주가 함께하니 주를 믿으며 순종하라. 주와 친구 되어 함께 지낸다면 주의 궁전에 들어가서 우리 짐과 슬픔 주께 맡겨두고 주의 말씀만 믿고 살리. 믿음 순종 이 길밖에 없네. 예수 안에서 행복 믿고 순종하네. 내 주님 말씀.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믿음이 있게 하시고 소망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믿음 가지고 소망 따라 힘있게 신앙생활을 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한 종이 이 시간 귀하신 하나님의 말씀 들고 섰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모든 것 주가 가리워 주시고 함께 은혜 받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강단을 타고 주의 은혜가 이 시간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흘려보내신 그 은혜를 머금고 하나님 각자의 삶의 자리에 많은 것들이 회복되어지는 또 승리가 있는 복된 삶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성경을 높이 들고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며 주 앞에 서겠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습니다. 눈을 열어 주의 법 안에 있는 놀라운 진리를 보고 깨닫게 하소서. 아멘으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되게 하소서. 할렐루야. 말씀대로 사시기를 원합니다. 말씀대로 주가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인사하실까요? 잘 지내셨어요? 잘 오셨네요. 은혜 받읍시다.